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양귀비 꽃이 이렇게 화단에 장식용으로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네요. 그러니까 바로 뒤에는 도로변이라 좀 시끄럽습니다. 꽃이 상당히 이쁘죠? 이 개양귀비를 또 양귀비라고 <laughs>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간단하게 구별하는 방법은 지금 보면 이 열매 보이시죠? 열매가 이 도토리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양귀비는 이 열매 모양이 동그라고 더 큽니다. 그리고 이 줄기를 보시면 지금 털이 많이 보이시죠? 털이 보이는데 이 털이 이 개양귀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털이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근데 양귀비는 털이 없고 밋밋합니다. 그걸로 구별하시면 돼요. 그리고 꽃도 보면 이렇게 무늬가 없잖아요. 근데 그냥 빨간 꽃이잖아요. 근데 양귀비는 보통 이렇게 또 무늬가, 검정색 무늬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구별을 하시면 돼요. 꽃이 참 이쁘죠? 제가 이 꽃에 이 무늬가 있으면 양귀비라고 했는데, 이 무늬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개 양귀비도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게 있네요. 보니까 아예 무늬가 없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없는 것도 있지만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열매 모양과, 지금 도토리 모양이죠. 열매 모양과 이 털, 보면은 이렇게 잔털로 구별하시는 것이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누가 이렇게 길거리에다 이거 심어놨겠습니까? 예, 관상용으로 여기 군에서 심어놓은 것 같아요. 참 보기에 좋네요. 예.
빼어나게 예쁜 여성을 양귀비 같다고 하는데요. 중국 미녀 양귀비가 그렇게도 예뻤나 봅니다. 양귀비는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총명해서 춤과 노래에 특출난 재주까지 겸비했다고 합니다. 당나라 현종은 아름답고 총명한 양귀비를 몹시 아꼈는데요. 그러나 현종은 양귀비에게 너무 빠져들어서 나란 일을 거의 돌보지 않았습니다. 이에 안록산은 난이 일어났고 양귀비를 죽이라는 거센 함성에 현종은 눈물을 머금고 양귀비를 목매어 죽게 했습니다. 그 후 이 꽃을 양귀비처럼 아름답다고 하여 양귀비 꽃이라 유래되었다 합니다. 이야기에서는 현종이 양귀비를 끝까지 사랑한 것처럼 보이지만 정치를 내팽개치고 나라를 몰락하게 만든 이 모든 책임을 양귀비에게 덮어 씌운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양귀비도 잘한 것이 없는데요. 당시 양귀비의 옷을 만드는 이 전문 인력만 700명이 넘었다고 하니 나라가 기울지 않을 리가 없었습니다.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이라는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개 양귀비 효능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개 양귀비 잎에서 항암, 항염, 항진통 효과가 있어 의약 소재로 활용 가능한 켈리도닌, 프로토핀, 크립토핀 물질 등을 확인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연구에서 확인된 켈리도닌은 암세포를 억제하는 작용과 평활근의 경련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된 물질입니다.
이 암세포 억제와 근육의 손상을 방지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진통작용은 마약류 양귀비의 모르핀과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효과는 양귀비에 함유한 파파베린은 50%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개양귀비에 들어있는 프로토핀은 항암, 해독제, 소염, 지혈, 타박상, 관절염 등의 효능이 알려져 있으며 애기똥풀이나 갈퀴덩굴, 피나물 등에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이 개양귀비의 성질은 약간 따뜻하며 쓰고 약간 매우며 독성이 있어 사용할 때 주의를 요합니다. 이 전초를 햇볕에 말려서 사용하는데요. 말린 약재 2에서 5g 정도를 물에 달여 아침 저녁으로 2회씩 나누어 마시거나 꽃 한두 송이를 찻잔에 넣고 5분 정도 우려서 마시면 됩니다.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개양귀비는 통증을 다스리는 효과가 좋지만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사용해야 하고요. 처음부터 많은 양을 사용하기보다는 조금씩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요즘 예쁜 꽃을 피우고 있는 개양귀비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예쁜 말로 이 꽃 양귀비라고 하죠. 예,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